자, 여러분, 윤선정이가 기름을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유 세 가지를 섞어서 소금을 뿌려서 이렇게 직접 구운답니다. 여러분도 옛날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구운 김하고 산김하고 애기들한테도 훨씬 이것이 좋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옛날 추억 생각도 해보시고 우리 어머님들이 우리들한테 이렇게 해서 먹였구나 하는 거를 한번 어머니의 손길을 느껴보시라고 이 영상을 제가 찍습니다. 자, 옛날에 추억으로 보시면은, 응? 이거를 이렇게 불에다 살짝 살짝 이렇게 해서 우리들이 어려서 이렇게 해서 먹어봤죠. 근데 제가 이렇게 하면은 어, 시간도 더 빨리 걸리고 더 오래 걸리고, 그래서 제가 후라이팬에다 이렇게 살짝 살짝 구운답니다. 이게 불에다 이렇게 하면 센 불에다 뭐 이것이 홀라당 불에 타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굽는 것보다는 후라이팬에다가 약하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은은한 불에다가 조금 구석구석이 젓가락으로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맛있는 맛김이 완성이 된답니다. 음, 저는 제가 이 직접 소금을 만든 정제를 한 소금으로 간을 했는데, 옛날에 어렸을 때는 간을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맛소금을, 어렸을 때는 맛소금을 뿌려서 우리 어머, 어머님들이 했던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그냥 저는 소금에다가 이렇게 재워서 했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번 따라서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거 가, 저기 굽는 과정들은 굳이 안 봐도 되지만 이거를 관리 포장하시기가 힘드시잖아요. 눅눅해지고 쩐내 날까봐 그게 걱정이시죠? 쩐내 날 때까지 가지도 않고요. 그때 그 정도로의 맛이 없는 김이 아니랍니다. 이거는 곱창김을 제가 이렇게 한 거랍니다. 여러분, 어, 요새는 곱창김도 생김도 맛있어요. 생김도 그 자체만 구워 살짝 구워서 먹어도 되고, 그냥 날김으로 이렇게 과메기 같은 거나 뭐 이렇게 생선회도 이렇게 해서 어, 김으로 싸서 드시면 훨씬 더 감미롭고 맛있답니다.
그러니까 음식은 한 가지로 여러 가지를 자꾸 이렇게 해상을 하면은, 야, 이걸로 뭐도 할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다는 거를 아는데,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그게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그게, 어, 그거를 저는 다른 거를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아니고 이 한 가지 가지고 음식이 몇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자꾸 응용을 해, 응용을 해 보시라고 제가 이거 영상을 자꾸 남기는 거예요. 물론 저는 뭐 요리사도 아니고 자격증도 없어요. 그냥 마구잡이, 응? 뚝딱뚝딱 그냥 만드는데요. 이 제가 만드는 음식에는 빨리 빠르면서 빨리 할 수 있는 거, 빨리 음식은 즐겨, 즐겁다고 옛날 추억도 생각하시라 했잖아요. 자, 이거 이렇게 했잖아요. 구웠잖아요. 이것이 약 한 구십, 팔, 팔십 장 내기 구십 장 정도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가지런히 추려 놓으셔요. 자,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해서요. 요새 아주 세상이 좋은 세상이라 이거 지퍼팩 얼마나 잘 나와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소포장식 하나씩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놓고요. 공기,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공기 빼서 저기 제가 이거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공기를 지금 안 뺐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그냥 넣어 놓으시면요, 일 년이 가도 짠내도 안 나고 기름내도 안 나요. 절대 안 나요. 제가 얼마 전까지 작년 거를 그렇게 해서 먹었어요. 근데 이제 다 먹어서 안 그래도 만들라고 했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택배를 보낼 거예요.